지국의 스펙은 풀베코, 고천검, 지국부, 거불황반, 거불태반, 반고셋, 화염셋, 250 주박, 아이라바타 파동, 고담셋을 낀 250 항삼세한테 자동 힘 이전 받고 탱커로 씁니다. 물정, 바정 최상급, 층진 5강. 여기는 조선의 특수지형 검은상단 주둔지입니다. 중독된 산문은 야수 조련사랑 같이 나옵니다. 솔직히 여기 난이도에 비해 제가 굉장히 과스펙이긴 한데 이런 측정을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는 것 같고, 저도 개인적으로 결과가 좀 궁금해서 한번 4시간을 잡아보겠습니다. 스타트!
4번 2번 부대 3번 부대 0번 2번 부대 0번 2번 부대 4번 2번 부대 4번 2번 1번 3번 5번 0번 2번 부대 0번 2번 부대 4번 0번 2번 부대 0번 2번 4번 2번 1번 3번 5번 부대 0번 2번 부대 0번 2번 4번 부대 0번 2번 부대 0번 2번 0번 2번 부대 4번 2번 부대. 우리 상단을 괴롭히다니.
중독된삼문 4시간 다 잡았습니다. 검편 1 115개, 붉은 고독충 143개, 수상한 고기 47개, 영혼석 희 68개, 조련용 채찍 27개, 낡은 귀면도 8개, 생명의 정수 1개, 금강석 가락지 1개, 검기결 1개. 생명의 정수 400만, 금강석 가락지 280만, 검기결 2100만. 오늘의 결론. 중독된삼문 1시간 평균 경험치 1.98억, 1시간 평균 수익 4,422만원, 검기결 제외하면 3,897만원. 끝!